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날씨가 참 더럽네요.
네. 제가 이 모임에 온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 모임에 온 이유는
야, 너무 예쁘다.
아, 사, 사, 다 골라! 다 골라!
야, 이거 예쁘. 이것도 사줘.
아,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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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아, 너무 예쁘다. 다 예뻐.
사실 내가 널 위해 준비했어.
응. 고작 이딴 걸 나한테 주는 거야, 지금? 야, 됐어. 내 앞에서 사라져. 이건 내가 챙겨갈게.
그러셨군요. 이번에 제가 말씀드릴게요. 저희 아버지께서 재혼하셨는데 우리 아버지하고 새엄마가
아, 아, 엄마 말 안 들어?
넌 왜 아빠 말을 안 들어?
그러셨군요. 저는 외모에 대한 콤플렉스가 있습니다. 길 가다 어떤 아이를 만났는데 저보고
어? 악동뮤지션 아니야?
우리 악동뮤지션, 악동뮤지션!
어, 어,
기타, 기타 잘 치시는 분 맞죠? 악동뮤지션.
사인해, 사인해.
아닌데. 아니에요? 네. 아, 죄송해요. 아, 너무 닮아가지고 얼굴이. <laughs> 똑같이 생겼어, 악동뮤지션이랑.
가자, 가자.
죄송합니다.
그럼 저희 우선 날짜부터 정하죠.
그럼 사 일 뒤에 합시다.
사 일 뒤. 예. 네, 안녕하세요.
여기 앉으세요.
저기 어쩌다 오셨어요?
저는 어릴 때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고아원에서 자랐어요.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하면서 살았는데 그나마 저를 키워주시던 이모가 남은 돈을 다 가져가 버리고 아무런 소식도 없고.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이대로 죽을 수 없어요.
그렇습니다. 저 여자가 죽기엔 너무 불행해요. 저희가 어떻게 도와줄 수 없을까요?
네. 행복하게 해줘야죠.
그, 그러려면 저희 셋이 함께 힘을 합쳐야 되지 않을까요?
좋아요.
좋아요. 힘을 합칩시다.
합쳐요.
합칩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어, 뭔데? 왜? 어,
어?
이게 뭐지? 뭐야? 일어나 봐.
괜찮아?
이건 또 뭐야? 이것은 설마.
어, 저건 또 뭐지?
어, 이거 봐.
어, 뭐지? 뭐야?
편, 편지인데?
편지잖아.
지금까지 나를 행복하게 해줘서 고마워. 너희와 함께한 사 일이 내 삶 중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어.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있잖아. 그때 내가 했던 얘기들은 다 지어낸 말이었어. 미안해. 사실 나는 어렸을 때부터 불치병을 앓았거든. 그리고 여기 오기 며칠 전에 시한부 선고를 받았어. 처음에는 나도 다 체념하고 이곳에 왔었어. 그런데 너희들을 알게 되고 죽고 싶지 않아졌어. 하지만 신은 끝까지 나를 데려가려 하는구나. 나는 이렇게 가지만 너희들은 꼭 살아서 내 몫까지 행복하게 살아줘.
안 돼, 이럴 순 없어. 일어나.